다크 바이러스. 야! 너 어떻게 초통령한테 이렇게 질 수가 있니? 초통령이 너무 강하다고요. 제발 믿어주시오. 야, 어때 맞춰? 아니 그래도 어때 맞춰? 아, 네. 어디 싶다. 그러니까 진짜 얘야 정신 차리지 개다 이거. 야, 다크바이러스가 잘하면은 다크바이러스가 이긴다? 그러면은 넌 계속 쓰게 되고, 너는 만약에 다크바이러스가 지게 되면 네가 제발. 그래, 네 마음대로 하게 만들어주지. 나 죽여도 된다. 어려울 거다. 근데 거꾸미는 왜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지? 아, 나도 모르지. 어, 맞아. 그치? 아니, 걔는 맨날 바쁘다면서 맨날 가고, 우린 싸우는 거는 얘는 안 하고. 이게 말이 돼? 그러게. 뭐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저번에 바이러스는 죽은 초능력자를 만들었다고 했잖아. 아무래도 공태민 가 죽였으니까 다크바이러스 편 아닐까? 아이, 뭐 말이 그렇게 좀. 뭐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자꾸 그게 지금 낮과 밤이 바뀌어지는데? 더 어두워지는 듯? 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잠깐만. 왜 여광량무만 왜 이렇게 밝지? 어? 맞네? 생각해보니까 나 다 했잖아. 어, 그러게? 응? 다시 불 켜졌어! 뭐야? 또 어두워 보이는데? 어? 야! 뭐야? 뭐야? 아, 왜 이래, 이게? 세상이 무서워, 지금. 뭐야, 또 여광량만 좀 밝은데? 어, 그게? <laughs> 아하하하! 아니, 진짜. 아, 또. 아니, 잠깐만요. 아니, 진짜. 아니, 왜 이러는 건데? 나 때문이냐?
괴물이다! 아, 나 바이러스지? 아무튼 너 진짜 너 왜 그래 지금? 아니 그래도 그렇지. 뭐야? 더 밝아진 것 같은데? 어, 크게? 아니야지. 나 눈부셔! 햇빛이 너무 눈부시잖아! 그렇지, 난 다크바이러스니까. 아하하, 잠깐만요. 다크바이러스면은 밝지 않아야 하는데? 맞아! 설마. 너 사실 밝은 거 좋아하지? 사실 맞아. 에휴, 어쩔 수 없지. 아무튼 변신하자. 응, 응, 응. 변신! 이나야! 각성! 괴짜맨! 헤이! 으아, 아, 아, 아. 휘. 헷! 북극민! 이노양! 변신 완료! 북극민! 이노양! 하체! 하체 완료! 인어 본노! 아무개 골라가면 시장이 변신 완료! 완료! 어두시 반전할 거다 인어 본노! 난 한가롭게 이런 말 하기 싫으니까 당장 싸움이나 해. 그래. 못생겼어. 아니 잠깐만요. 싸움은 때리면서 싸워야지 왜 말싸움하고 있어? 할아버지처럼 얘기하지 마세요. 알겠고. 이 녀석이 타! 으씨. 시야, 차, 차, 시야, 차, 야, 아. 힌두도 콜라가맨! 안돼, 콜라가맨! 안 되겠다. 회복의 물약. 잠깐만. 그 회복의 물약 그냥 왜? 그냥 회복의 물약을 총알님께 먹였으면. 씨, 바보. 이거 이제 알았으면. 녀석이, 자, 다이브약 받아라.
이게 수가 내가 걔한테 당하다니. 업동의 주제. 업동이라고? 나 엄마 아빠 딸 아니야? 아, 생각해보니까 좀 성이 다르긴 하네. 그건 너도 업동이라는 뜻이야? 아니야. 근데 왜 성이 다른 애들밖에 없을까? 걔네들도 그렇잖아. 클란마을에 사는 시초만과 1분만. 걔네들도 성이 다르잖아. 맘만 빼고. 맞아. 걔네들도 성이 달라. 근데 걔네들이 누군데? 아, 걔네들 클랑마을에 사는 애들인데. 아, 클랑마을. 잠깐만. 일단은 자, 내 뇌 속에 저장해라. 이제 알겠다. 시초만은 시초 전을 돌려낼 수 있고, 맞아. 그리고 1분만은 1분 동안만 시간을 멈출 수 있거든. 맞지? 그래. 일단은 우리 변신 해제하자. 그래. 아무튼 나는 일단 먼저 분리시켜야겠지? 불끄민, 이도양, 분리! 각성 해제! 변신 해제! 변신 해제! 언젠가 토남매 만날 수 있겠지. 잘 지내서 토남민? 이런 개딱지가! 다카메님! 이제 제 맘대로 진짜 두고 봐, 씨.